AI 산업이 커질수록 주목받는 분야가 바로 클라우드 인프라인데요. 요즘엔 단순 데이터 센터가 아니라 GPU 중심의 네오 클라우드 기업들이 그 주인공이 되고 있습니다. AI 시대의 인프라 경쟁, 그 중심엔 엔비디아가 있죠. 결국 엔비디아랑 친하냐, 엔비디아랑 관계가 좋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현 시점 엔비디아의 진짜 절친은 누구일까요? 바로 네비우스입니다. 네비우스는 암스테르담에 본사를 둔 AI 인프라 기업인데요. 현재 대규모 GPU 클러스터와 클라우드 플랫폼 기반으로 AI workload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죠. 러시아 검색 엔진 기업 얀덱스에서 분사한 이후에 칠억 달러 규모의 투자가 진행이 됐고요. 엔비디아의 핵심 파트너사에게만 부여되는 reference 플랫폼 엔비디아 클라우드 파트너스 이 리스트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전 세계 단 여섯 개 기업에 불과하다고 하죠. 얼마 전 구월에는 마이크로소프트와도 백구십사억 달러 규모의 클라우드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고 있죠. AI 인프라의 숨은 강자 네비우스, 지금부터 눈여겨보시죠.